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작했어?
응. 켜. <laughs> 잠시만요.
네, 여러분.
DOBBI가 안 했어요.
네, 여러분. 음.
잠시만요.
다시 앉아.
아, 미안해. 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아, 좀 일이 있었어요.
잠시만요.
일이 있었어요.
삼, 이, 아니야. 하세요. 저는 DOBBI입니다.
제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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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아, 오늘은 제작 아이멜 점프 점프 미친 파쿠르 맵 바람주의.
아, 아이엘, 아이엘, 아이엘 저 좋아요.
응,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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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응. 제작 아이엘 점프 점프 미친 파쿠르 맵 바람주의 치트 사용 금지 블럭 뽀갈내기 금지. 야,
응?
하면 안 되지.
응, 안 해.
하면 안 되지.
응, 알았어, 알았어.
블럭 뽑아내기 않지. 블럭 차
도와줘.
터졌어?
뭐?
<laughs> 치트 사용 금지, 블럭 아, 뽑아내기 설치 역시 금지, 버전 영 점 십오 점 영.
있죠, 이 시작.
아, 야.
아, 알겠어, 죽을게. 됐어, 빨리 와. 아니야. 응?
자, 그래서 야, 피스톤 맵이 아니, 야, 그러면 우리 이거 그거 하자.
응.
어, 야, 그거 그거. 어?
시간을 쓸게. 됐지?
시야는 짧게 하자. 나 나 나 나 시야 짧게 안 됐어. 잠깐 기다려. 시야, 어, 제일 짧게 됐었고.
됐어?
어.
준비 시작.
아니, 야, 잠깐만.
아, 왜?
미안, 미안, 미안. 어?
왜?
시야를 가려서 그래.
어? 왜 더 친해? 아, 내가 스톱 타임으로 할게.
스톱 타임으로? 어, 그래. 근데 침대에 자면 그거 바뀌지 않아?
안 바뀌어, 스톱 타임 하면.
근데 침대 못 자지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호박파이, 호박파이. 호박파이는 삼 점 일사 달러.
아, 진짜.
몰라?
그래요. 짜증나.
응, 됐다.
다시 빠르게 하려고 해가지고. 먼저 가.
야, 우리 그냥, 그냥 먼저 갈래? 그냥 마지막까지 먼저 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 콜? 콜?
뭐 하기?
아, 이기는 게 아니고 그냥 마지막 티피 하는 거. 콜?
그래.
그 대신 일부러 못 하는 거 아니?
응.
아, 이거 극한 점프라서 진짜 못 하는 거야. 아, 야.
시야 가렸어.
어, 잠깐만, 여기 없는데?
약간 좀 뭐가?
여기 없는데? 동굴.
있어.
아, 그러네? 근데, 아, 안 보이네, 이게?
안 보여서 그렇지. 안 보여서 그럴 수도 있어. 극한 점프는 쉽게. 아.
어, 나 쉽게 했어. 아,
극한 점프가 안 보여서 극한 점프. 그죠?
아니. 했어?
아, 여기, 아. 계단. 응?
응?
계단 말한 거야? 계단에서 죽었어? 어?
아니.
어디서?
아직 살고 있어.
아.
이거 어떡하지?
뭐가?
이거 어떡해?
잘.
펜스. 아.
다시 처음부터. 오케이. 아.
축, 축하. 어디까지 갔어?
펜스.
펜스?
응.
더 넘어?
아니, 딱 펜스 하려 했는데 딱 죽었어.
어, 이제 덩굴 보인다.
어.
야, 한 칸 점프를 내가 못했어.
나도 그럴 뻔했어. 응. 응. T, 오케이, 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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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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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엔지.
아.
네?
이제
왜? 왜? 아.
계속 엔지를 만드니까.
아, 나 왜, 왜 이래.
아.
야, 밑에 덩쿨이 계속 자라나는데?
오케이. 응.
아, 다이.
한 점프는 쉽게
왜?
할 수 있지.
어떡해.
아주 잘.
알겠어. 눈뽕. 니 떨어지고 봉.
눈 아니, 극한 점프는 쉽겠어.
나도 그래. 안녕. 먼저 가. 떨어지고.
음. 죽음으로 먼저 갈게.
아.
어디서 죽었어?
응? 야, 솔직히 이건 일 단계부터, 어?
응.
체크포인트 한 개는 쓰자.
아니야.
왜? 한 개는 진짜 솔직히 쓰자.
안 되지. 안 되지.
아, 제발.
아니, 그래도 체크포인트 썼잖아. 있잖아. 체, 침대.
엔지.
응?
엔지. 아, 죽었어.
왜?
침대잖아.
아, 침대라 했어.
엔지.
침대.
아니, 일 단계 안에.
일 단 기?
일 단계.
일 단 기. 엔지.
그럼 나 여기에서 체크포인트 쓸게.
아, 체크포인트.
아, 니도 써.
안 쓸 거야. 정식으로. 어, 어, thank you.
아, 미안.
근데 죽었어.
축하.
나 동굴이 없어, 지금. 내 화면에.
안 돼. 어떻게 되고 있어?
아.
잘 되고 있어?
아니. 그럴 리가.
아.
어. 아.
What? 아.
부스트를 막았어.
야, 우리 마, 나중에, 어? 끝나고, 어?
응.
오, 오, 나 펜스 갔어.
진짜?
아, 마지막에 죽었어. 봤어, 봤어?
응, 봤어, 뒤에서. 오케이, 이겼어.
응?
됐어.
깼어?
응. 난 깼어.
그럼 나도 갈게. 나 보여?
응?
나 보여?
응.
나 보고 있어?
응, 보여.
나 보아야지. 나 응원해.
보여. 힘내라. 아니, 아, 힘내라.
아.
우슬리, 힘내라.
호, 호.
우슬리.
그만해. 됐다. 어.
오케이.
야, 뭐해?
하면 하룻밤 자.
힘내준다며.
응?
힘내준다며.
뭐를? 뭐를? 컷. 오케이.
어, 됐다. 야, 같이 가기로 했잖아.
여긴 휴식 시간이야.
심했네.
근데 휴식 시간은 필요 없어, 난.
심했네, 진짜.
응?
너 심했다고.
왜?
같이 가기로 했으면서.
여기 있어.
아, 야, 깜짝, 아이씨.
자, 아까부터. 아, 왜 때려?
네가 내 시간 가져랬잖아. <laughs> 한 번에 갔어. <laughs>
오케이. 아.
아이.
어, 아.
어, 안녕. <laughs>
안녕.
어, 안녕. <laughs> 나 안 쳤어, 진짜.
응. 아, 내가 떨어.
오, 오.
떨어진 거 알아.
힘내라. 힘내라. 과연? 어. 아, 왜 떨어져?
안녕. 몰라. 휴식 시간까지 갔거든? 근데 그 뒤부터
응. 휴식 시간 이거 뭐야?
잠시 쉴 수 있는 곳.
스노우 이거 때리면 어떻게 돼?
어, 때리지 마. 죽어.
왜? 니, 아니, 잠깐만, 같이 가자. 야,
아, 안 닫았잖아.
야, 이거 어떻게 돼? 때리면 한번, 한번 때려봐.
아, 싫어.
한 번만 때려봐.
아, 안 돼. 몰라, 어떻게 되는지. 문 닫아야지. 됐어.
자, 자, 같이 가.
자고.
어?
어,
설치하면 되지?
나도 한 번 더 자. 아, 야.
한 번 더 빨리 해.
됐어.
됐어?
야, 부시지 말라고.
이거 내놔. 내가 잘게.
야.
됐어. 나 잤어.
됐어.
됐어? 응.
왜 부셔?
아, 맞다. 이거 <laughs> 부시면 이거 망했지?
아, 또 체크포인트.
뭐, 뭐야, 이거.
그니까 왜 부시니? 부시지 말라고.
자, 같이 가. 같이 가.
부시지 마.
왜?
부시면 그게 리스폰이 잘못돼.
좀 비켜봐.
아, 진짜. 아, 또 죽었어.
죽었어?
죽었지, 당연히 떨어졌는데.
난 잔다.
진짜 그, 그때 또 잠이 오냐?
됐다. 너 잤어?
아, 안 잤어.
난 잤다고.
응.
아, 미쳤다, 이거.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야, 이거 고난이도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나 스폰 잘못했어.
알았어.
나 스폰, 스폰 잘못했어. <laughs> 뭐야. 야, 우리 뭐야, 이거.
이렇게 됐어. 나 크리에이티브 방금 바꿨어.
나, 나 방금 플라이로 했어.
오케이.
됐어. 딴 데다가 설치했다. 이렇게. 니 보인다.
응.
됐다. 됐어. 니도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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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미안.
아, 야.
아, 때리면, 때릴 수 있어, 이게?
됐어.
어, 됐다. 자자. 아, 자제. <laughs> 가자. 엔지. 야, 이거 왜 이래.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되겠다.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곧.
어떻게 거기까지 갔어? 아,
방법.
사기치지. 응, 맞아.
아니?
사기쳤을 거야.
아니, 나 이렇게 했어. 진짜로. 나 이렇게 했어.
응.
Second person. 너처럼.
사기쳤네.
그게? 너 지금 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응. 아, 이건 사기 아니지.
나도 이렇게 했어.
왜냐면 나는, 나는 사망했으니까. 너 죽었어? 설마?
어.
아, 진짜?
그러니까 난 사기 안 친 거지?
아니.
왜?
<laughs> 엔지. <laughs>
왜? 사기를 안 치면
엔지가 나옵니다.
그럼 넌 지금 사기를 안 치고 있으니까 엔지가 나와야겠네?
엔지.
엔지. 아, 으. 어, 넌 아직, 아직 죽지를 않았으니까, 어, 죽었네.
아, 아, 이,
엔지. 근데 원래 여기에도 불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나 체크포인트 좀 없냐? 나 체크포인트 제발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원래 여기에도 불이 있어야 해요. 왜 떠났음?
체크포인트 안 해주니까.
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체크포인트랑 재미가 없잖아.
도티도 하잖아요. 도티는 하면 왜 저는 안 되죠? 네?
응?
도, 전, 전 할 거예요, 어쨌든.
저도 안 돼요. 하세요.
네. 아, 여기 왜 파이어 한 개 더 놨어?
오케이. 응? 원래 거기 있었던 거야.
어, 이제 이거 좀 바꾸자.
오케이. 이게 뭐지?
거기 잘 가.
뭐지?
거기 엄청 어려워. 근데 그거 해봤어.
응. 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이야, 나.
응?
슬라임.
응, 알겠어.
이거 어떻게 해? 나 죽으면 어떻게 해?
응? 어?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
좀 더 가다가 딱 점프하면 슬라임 라인 나올 거야.
무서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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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지금 아, 아직 산 거니?
응?
아직 살았어? 뒤 좀 봐줘.
그랬을걸?
뒤 좀 봐줘. 나 아직 살았어?
어. 안녕.
어, 어. 띠히. 아, 띠히. 어, 슬라임이네.
자. 응.
밥은 먹고 다니세요. 뾰잉뾰잉이네.
응. 야, 자.
아, 으, 으. 아, 맞다, 나 자야지.
한, 한번 자야지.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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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됐다.
보잉, 보잉, 보잉.
됐다. 같이 가.
응?
친구.
알겠어.
좀만 기다려.
야, 난이도를 쉬움으로 해야 할 것 같아.
친구, 친구. 친구, 왜?
아, 있구나.
Why?
그래야 여기 슬라임들이 나와.
어, 지금 그렇게 해야 돼?
응.
지금 난이도가 몇이야?
지금 어려움.
왜 그래?
응?
왜 그래?
그래야 여기 슬라임들이 생성하거든. 재밌게.
별론데?
그래? 알겠어. 그럼 바꿀게. 쉬움으로.
평화로워?
응, 평화로움.
드롭, 아씨. 이거 너무 어려워요, 님.
어? 그렇게 쉬운데?
나 아까 전에 체크포인트 쓴다 그랬는데 안 썼네.
응. 안 써?
이깍.
안 써?
응?
안 써?
쓰려고. 오!
오케이, 고마워.
내가 밀어줬어?
응.
고마워야지.
고마워. 그만했잖아.
그럼 나도 거기까지 가야지. 응?
응? 응.
나도 거기까지 가야지. 근데 못 갔지?
뭐? 응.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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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죽었어?
응.
나 좀 때려줘.
오케이.
한 번만. 아이, 오! <laughs> 살았어. <laughs> 내가 살았어, 야.
진짜?
야, 이거 시험이라서 이거 안 나오지, 슬라임.
응.
오, 다행이다. Good.
물론 나왔어야 하는데, 뭐가 하지 말라가지고.
자.
응.
설마 이거 뭐야?
난
쉬는 타임.
아, 진짜 난 아직도 도와줘. 이렇게. K.
나 쉬는 시간 넘었어.
그래? 아.
아!
안녕.
안녕? 내, 내, 내가 밀어줄게. 내가 네 밀어.
아니야, 필요 없어, 지금은.
아.
오케이.
아, 아 진짜.
우리 딴 거 하자.
응?
이게 너무 재미가 없다.
네.
노잼.
그럼 오 단계만 패스?
오 단계는 패스.
패스 오 단계만.
패스.
<gasps> 오 단계 진짜 길어.
어디야? 왜 미쳐나 이거.
야, 여기서 하자.
여기서 어 요- 여기는 지, 진짜 쉬워. 내가 해봤어. 나도 자자.
됐어.
됐어 됐어 나 잤어. 시작. 알록이 달록이. 아.
왜?
응?
야, 날면 안 되지.
응. 내 말 안 되지. 왜? 왜? 나 일 단계부터 가려고 그랬는데? 응?
응?
일 단계부터 가려고 그랬는데?
응, 아니, 너가 날 때렸거든.
그래?
응. 날아서.
이씨야. 이씨야.
폴파라다이스처럼.
이씨야 그거. 기록 있었는데.
밑으로 내려가자.
밑으로 내려가면 뒤져. 알고 있지?
알아.
아, 왜 해봤니?
응?
왜 해봤니, 니?
그냥 대답하고 있어.
응?
그냥 대답한 거야.
잠깐만, 니 어디야?
나 피스톤.
피스톤? 그럼 나도, 나도 포인, 스폰 포인트 해야지. 이거 되게 쉬워.
스폰!
헛다. 아따.
라고?
응?
되게 쉽다 하지 않았어?
응, 되게 쉽지. 그래서 니도 떨어졌지.
근데 왜 죽었어? 응.
니는 원래 못하니까? 아닌가? 미안.
응. 오케이.
헛다. 오케이.
응, 야.
야, 마지막에 dropper 있다. 조심. 조심 드드.
아, 아쉽다. 너 왜 자?
응? 나 spawn, spawn point 안 했구나.
아, 그래?
아까 전에 안 했다 그랬잖아.
아, 맞다.
이거 왜 이렇게 어렵니?
아, 진짜 헷갈려. 아, 어지러워.
핫다. 오, 쉽다.
너 어지러워.
헛다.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까지 갔어.
오케이.
어디 뭐야?
음, 클라스.
클래스는 별로. 아, 뿔. 아, 아, 맛, 아, 아깝다.
아, 아, dropper가 진짜 어려워.
야. 여기 갈 수 있는, 야, 여기 한 칸이야.
그니까.
야, 우리 그냥 한 칸 했다고 하고 서바이벌 할래.
아니.
와, 나 살았다.
야, 야. 제대로 해.
와, 나 자유인이다.
야.
와, 난 자유인이다.
좀 제대로 하겠습니다. 한이처럼 해킹하지 말고.
저 해킹 안 해요.
사기치지 않고. 아, 진짜. 아, 짜증나. 재밌다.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디니?
농사라고 했습니다.
왜 농사를 하고 있어?
잠깐만.
응?
왜 그거 바꿨어?
올라오라고. 바꿨어. 평화로운.
응, 알겠어.
아, 진짜 맞다. 아, 짜증나.
그거?
응.
내가 갈게.
아.
나 엄청 멀리 있거든.
응?
팠거든.
아, 짜증나.
날기가 안 되거든. Noclips로 해야 되거든.
응.
Noclips로 할게. 죽어, 죽어도 몰라.
응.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디지?
아, 진짜.
어, 나 까먹었어, 나 이거.
죽으면 되지 않아?
오케이. 그래.
오케이. 너가 비오겠어?
찐, 그, 응?
너가 비오겠어?
내가 어떻게 하니? 찐, 오케이. 안녕.
응, 응.
헛, 헛.
뭐.
또, 아, 살았니?
살았어.
응, 그래. 내가, 나, 나도 그 엔딩으로 갈게.
음, 수고하셨습니다. 게임 오버. 당신은 점프 고수이군요.
난 전 아니, 전 아닙니다.
히히. 제작 아이엘, 컨트롤 아이엘, 엔지피엘, 블라, 블라, 블라.
야.
어쨌든 아이엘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서 끝낼 거예요? 안 돼요.
왜요?
익사하고 죽어야 해요. 익사하고 끝내야죠. 익사하고 이거 삼, 삼 인치 간 다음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뿅. 어, 잠, 어,
안녕히 계세요.